언제나 지식을 고민하는 한도수학입니다. 일 번 세제곱근 오 곱하기 이십오의 삼분의 일 승의 값은 지수 계산 법칙에 이런 게 있습니다. n제곱근 a는 a의 n분의 일 승과 같습니다. 이거에 의거해서 세제곱근 오, 세제곱근 오는 오의 삼분의 일 승으로 바꿔 쓸 수 있게 되겠습니다. 네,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뀐 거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십오라는 거는 오의 제곱이 되는 거죠. 오의 제곱에 삼분의 일 승이 되고요. 지수계산 법칙의 a의 m승의 n승은 a의 mn승으로 a의 mn승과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계산 법칙에 의해서 두 개 곱하게 되면은 이 부분은 오의 삼분의 이 승이 되는 거죠. 네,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이제 밑이 같은 상태에서 곱하기로 나오면은 지수끼리 더해주는 거죠. 지수계산 법칙에 a의 m승 곱하기 a의 n승은 a의 m 플러스 n승이 되는 거죠. 네, 이 계산 법칙에 의해서 요 두 개를 더해주면 되겠습니다. 지수 자리에다가 적어 놓고 더해주면 되는 거죠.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이는 일이 되겠습니다. 오의 일 승은 오가 되겠습니다. 이 문제의 정답은 오입니다. 객관식이기 때문에 오에 맞는 번호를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